안녕하세요, 펜입니다. 오늘은 스틸시리즈에서 화이트 컬러가 돋보이는 무선 gaming 헤드셋 제품 소개할까 하는데요. 이 제품은 기존 블랙 컬러에서 이번에 화이트 컬러로 출시된 제품으로 무제한 배터리 성능에 배터리 충전과 다양한 옵션 조절이 가능한 base station이 돋보이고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과 블루투스 동시 연결을 지원하고 헤드폰과 마이크에 active noise cancelling이 적용된 삼백육십 도 공간 오디오를 지원하는 피씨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서 동시 사용이 가능한 무선 gaming 헤드셋 제품인 스틸시리즈의 아크티스 노바 프로 wireless 화이트 gaming 헤드셋 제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크티스 노바 프로 wireless 화이트 gaming 헤드셋의 제품의 외형을 먼저 살펴보자면 magnetic 알루미늄 ear plate와 headband 상단에 알루미늄 재질과 컬러 포인트를 주고 전반적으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제품입니다. 제품의 ear cup은 프리미엄 가죽 ear cup의 제품으로 좌측 ear cup에는 전원 버튼과 마이크 음소거 버튼, 볼륨 조절 knob, hidden 마이크가 배치되어 있고 좌측 magnetic ear plate 내부에는 유에스비-C 타입 충전 포트가 배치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우측 ear cup에는 블루투스 버튼만 존재하고 magnetic ear plate 내부에는 교체형 배터리가 탑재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comfort band 구조의 삼 단계 결합 방식의 사이즈 조절과 높이 조절이 가능한 내부로만 회전이 가능한 ear cup의 제품으로 이 형태는 비교적 머리가 큰 사이즈 유저에게도 부담감이 덜한 우수한 착용감의 제품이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먼저 base station이라고 언급되는 게임 deck이 담당하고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살펴봐야 하는데요. 그 중에서 이 제품의 가장 우수한 점이라고 볼 수 있는 두 개의 배터리의 hot swap을 통해서 base station에서 배터리 충전이 가능하고 빠른 배터리 교체로 인해서 무제한 배터리 성능의 무선 헤드셋으로 사용이 가능한 큰 장점을 가진 제품이었는데요. 그뿐 아니라 게임 deck 자체의 볼륨 knob를 이 초간 클릭하게 되면 유에스비 input, 오디오 옵션, wireless, line out, 시스템 설정이 가능하고 볼륨 knob 클릭으로 선택, 그 옆에 배치된 터치 버튼을 통해서 취소 등 다양한 옵션 선택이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그의 유에스비 input은 유에스비 일과 이 선택이 가능하고 오디오 옵션에서는 다양한 이큐 설정, gain값 설정, 에이엔씨 옵션, side tone, 마이크 볼륨 등 소프트웨어 없이도 게임 deck 자체로 거의 모든 설정이 가능한 우수한 특징을 가진 제품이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디스코드에 연결된 상태에서 볼륨 knob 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 게임 사운드와 음성 채팅 사운드 간의 사운드 밸런스를 손쉽게 컨트롤이 가능한 채팅 mix 기능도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또 dual 유에스비-C 포트를 지원해서 피씨와 콘솔을 동시에 지원하는 multi system connecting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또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과 블루투스 연결에 대한 무선 dongle 역할도 담당하는 이 제품의 가장 중요한 요소로 볼 수 있는 게임 deck의 다양한 기능들을 어느 정도 습득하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PC에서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연결과 스마트폰의 블루투스를 동시에 연결을 지원하고 두 연결 방식에 대한 사운드를 동시에 청음이 가능하면서 스마트폰으로 전화통화도 가능한 제품으로 개인적으로 전화통화 시 마이크를 뺀 상태에서 통화 품질이 향상되는 구조로 게임에 열중하다가 급한 전화통화 정도는 가능하다고 생각되고 게임 플레이 도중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리스트에서 음악을 듣고 싶을 때 사용하면 유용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능이 PC 사운드와 디스코드 사운드, 스마트폰의 사운드가 동시에 청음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호에 맞게 잘 활용하시면 우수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이 제품 ear cup 상단에 배치된 첨단 마이크를 통해서 외부 소음을 감지하고 주변 소음을 제거하는 active noise cancelling을 지원하는 제품인데요. 이 기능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좌측 ear cup에 배치된 전원 버튼 한 번 클릭으로 더블 알림을 통해서 에이엔씨가 ON 되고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클릭하게 되면 싱글 알림을 통해서 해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제품의 active noise cancelling은 주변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한다기보다는 주변 소음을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차음하는 정도의 수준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게임 플레이 할 때는 사용 빈도가 적었지만 게임 플레이 중 잠시 쉴 때 블루투스로 연결된 스마트폰의 플레이리스트 음악을 감상할 때 주로 많이 사용하게 되는 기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사운드는 프리미엄 하이파이 드라이브를 통해서 선명도와 음질의 퀄리티가 돋보이는 노바 프로 음향 시스템이 돋보이는 제품으로 특히나 삼백육십 도 spatial audio를 지원해서 공간 음향이 필요한 게임 플레이 시 소나소프트를 통해서 성능과 거리에 대한 튜닝이 가능하고 그뿐 아니라 공간 사운드에 대한 중앙, 전면 좌우측, 측면 좌우측, 후면 좌우측의 일곱 개 방향의 사운드에 대한 위치 선정을 유저의 기호에 맞게 custom setup이 가능한 점은 에프피에스 게임 플레이 시 방향과 거리에 대한 사운드 플레이가 부족한 분들에게 매우 도움이 되는 setup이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에프피에스 게임 플레이 시는 다양한 프로필 선택 중에서 에프피에스 footstep의 프로필을 선택하고 공간 사운드는 성능은 half, 거리는 full로 주고 일곱 개의 방향을 약간씩 거리를 두고 setup을 하게 되니까 개인적으로 사운드 플레이의 방향 감각에 있어서 매우 도움이 되는 setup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사운드 quality가 풍부한 패키지 게임 플레이 시는 Hi-Fi Rush, 채팅 모드 시는 밸런스, 미디어는 Music Deep Bass, 마이크는 Broadcast High Pitch의 프로필이 저에게는 적합한 선택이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유저마다 느끼는 체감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자신에 맞는 유형의 프로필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와 같이 소나 오디오 소프트를 통해서 게임 플레이에 적합한 프로급 이큐를 활용한 각종 프로필을 제공해서 유저에게 적합한 사운드 프로필에 대한 선택폭이 다양하고 자신만의 프로필 custom setup으로 인해서 유저의 취향껏 다양한 프로필 선택이 가능한 사운드의 장점을 가진 제품이었습니다. 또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환경에서 마이크로 공간 사운드와 템페스트 쓰리디 오디오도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마이크는 에이아이 noise cancelling이 적용된 제품으로 broadcast 품질의 양방향 마이크를 통해서 이십오 데시벨 값의 noise cancelling을 지원하는데요. 특히 마이크의 noise cancelling은 최소 영에서 최대 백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소나 소프트웨어의 에이아이 알고리즘과 함께 작동해서 배경 소음과 키보드 타건음, 책상 치는 소음 등의 noise cancelling을 지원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지금은 아크티스 노바 프로 wireless 화이트 gaming 헤드셋의 마이크로 녹음 중에 있습니다. 현재 noise cancelling을 제거한 상태로 녹음 중에 있습니다. 키보드를 타건하고 있습니다. noise cancelling을 제거한 상태에서 키보드를 타건하고 있고 책상을 치고 있습니다. 책상을 치고 있습니다. 지금은 noise cancelling을 오십으로 주고 녹음 중에 있습니다. 키보드를 타건하고 있습니다. 키보드를 타건하고 있습니다. 책상을 치고 있습니다. 지금은 noise cancelling을 최대값으로 주고 녹음 중에 있습니다. 키보드를 타건하고 있습니다. 키보드를 타건하고 있습니다. 책상을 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크티스 노바 프로 화이트 무선 gaming 헤드셋 마이크 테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헤비 게이머에게 있어서 gaming 헤드셋이라고 하는 제품 중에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는 장시간 게임 플레이 시 착용감에서는 이 제품은 대략 삼백사십 그램의 무게와 유연성을 가진 바디의 제품으로 개인적으로 gaming 헤드셋에서 가장 우수한 착용감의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는 comfort band 구조의 삼 단계 결합 방식의 사이즈 조절로 인해서 정수리 압박은 거의 없는 편이고 높이 조절이 가능한 회전식 ear cup의 제품으로 비교적 머리 사이즈가 큰 유저에게도 장시간 착용 시 부담감이 덜한 제품으로 착용감에서는 폭넓은 사이즈와 정수리 압박이 거의 없는 우수한 착용감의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무엇보다도 base station을 통한 배터리 충전을 통해서 무한 배터리 사용이 가능한 무선 gaming 헤드셋이라는 점이었는데요. 그뿐 아니라 배터리 교체가 매우 빠르게 진행되고 전원 연결이 진행되는 점에서 이 제품의 가장 우수한 점이라고 느껴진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gaming 기어에서 화이트 컬러를 좋아하는 화이트 컬러 덕후 입장에서 magnetic ear plate와 headband 상단의 알루미늄 색상과 알루미늄 포인트를 제외한 all white 컬러에서 오는 만족감이 정말 큰 제품이었습니다. 즉 제품의 디자인과 컬러, 착용감, 사운드 부분에서 우수함이 돋보이고 무선 gaming 헤드셋의 배터리 문제로 인해 유선 gaming 헤드셋을 선택해야 했던 헤비 게이머라고 한다면 교체형 무제한 배터리 성능의 무선 gaming 헤드셋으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그의 이 모든 우수한 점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가격대에서 진입장벽이 존재할 수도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무한 배터리 충전에 다기능의 base station과 피씨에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과 스마트폰 블루투스 동시 연결을 지원하는 active noise cancelling을 지원하는 화이트 컬러가 매우 인상적인 무선 gaming 헤드셋 제품인 스틸시리즈 아크티스 노바 프로 wireless 화이트 gaming 헤드셋 제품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